서울의 한 여대 화장실에서 살인 예고가 있었는데 경찰이 현장 수색을 지나가던 여학생에게 맡겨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 이십일 일 에스엔에스에 낮 열두 시 숙명여대 화장실에서 막무가내 살인을 하겠다는 글을 올린 남성 A씨를 체포했다고 합니다. A씨는 이천십육 년 발생한 강남역 화장실 살인사건도 언급하며 공포감을 조성하는 글을 여러 차례 게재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서울 용산경찰서는 관련 신고를 접수해 숙명여대로 출동한 후 건물 화장실을 수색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부 수색 과정에서 경찰은 직접 화장실에 들어가지 않고 지나가던 학생들에게 화장실에 사람이 있는지 확인을 부탁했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경찰의 부탁을 받은 학생은 모두 세 명이었고 자세한 사정을 몰랐던 학생들은 화장실 내부를 살펴보고 아무도 없다고 말하자 경찰은 별다른 설명 없이 고맙다라고 말한 뒤 현장을 떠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의 부탁으로 화장실을 수색했던 해당 학생들은 몰카 같은 거 확인해달라는 말씀인 줄 알고 가볍게 응했던 것이라며 나중에 친구들로부터 살인 예고 글이 올라와 경찰이 출동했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충격에 빠진 상태라고 합니다. 해당 학생들은 경찰의 부탁을 들어준 이유로 자칫 살인을 예고한 흉악범과 직접 마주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당시의 상황을 겪은 학생이 학교 게시판에 자신이 겪은 황당한 일을 올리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해당 학생 중 한 명은 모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정말 큰일 날 뻔한 일이었는데 왜 저한테 그런 일을 시키시는지 좀 많이 당황스러웠다며 당시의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은 해당 경찰관들의 행동이 미숙했다. 삼십육 개 건물 화장실을 모두 수색해야 하는 상황이었고 삼십오 개 건물엔 여자 경찰이 있었는데 도서관 건물엔 두 명의 남자 경찰밖에 없어 오해를 받을까봐 그렇게 한 것이다. 남경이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면 인권침해 소지가 있어 부득이 대처했다라고 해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경찰관은 사람에 대한 위해를 막기 위해서라면 화장실을 포함해 공개된 장소에 출입할 수 있어서 적절한 대처가 아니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경찰이 살인 예고 현장 수색을 지나가던 아무개에게 맡기고 이후 별다른 후속 조치도 없이 떠났다는 사실은 단순한 직무유기나 직무태만을 넘어서는 심각한 사안이 될 수도 있는 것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는 경찰의 안일한 대응은 경찰에 대한 시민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요인일 뿐입니다.